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제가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었죠. 조정은 짧을 거고 이 로봇주 더 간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현대무벡스는 더 크게 상승 나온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로봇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많고 많은 로봇 기업 중에 왜 현대무벡스 주목을 해야 하는지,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현대무벡스 타점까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이 수익 챙겨가시는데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죠? 정보는 곧 돈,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바로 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주도 테마 중 하나가 로봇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주도 테마 실적이 없으면 반짝하고 끝나요. 결국에는 무너집니다. 자, 실제로 로봇 산업 업황 불안정하죠. 투자 대비 수익률 높지 않고 노동력을 완전히 대체하기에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추후에 살아남는 로봇은 실제로 돈을 버는 기업만 살아남을 겁니다. 자, 실제 매출 성장한 곳 몇 없죠. 현재 성과가 나오고 있는 곳이 휴머노이드, 정밀 액추에이터, 물류 자동화 분야인데, 자, 많고 많은 종목 중에 현대무벡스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 자, 2023년부터 꾸준한 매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2023년부터 2027년 연평균 매출 성장률 약 20% 이상 전망을 하고 있고, 자, valuation도 국내 유사업체 대비 매력적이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최근 수주 확대 흐름 확보가 되고 있는데 2024년 물류 자동화 부문 수주액이 3천억 원대 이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현대무벡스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실제 매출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 노란봉투법부터 주 4.5일제 추진을 하면서 기업들 압박을 하고 있고, 기업은 이 인건비 절감부터 결국 이 사람을 로봇으로 대체하는 구조로 흘러가는 상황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로봇 테마가 단기적으로 끝나는 테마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로봇주 잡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곧 빠지겠지 하면서 쳐다만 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이 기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코스피가 3800포인트 넘어가면서 사상 최고치를 계속 찍는 상황이죠. 근데 자, 200개 종목 중에 상승 종목은 대형주 위주로 17개 종목뿐이에요. 시장 전체가 골고루 올라간다라기보다는 대형주나 특정 섹터에 자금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 자, 거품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자, 실제로 거품일 수도 있겠죠. 다만 특정 섹터에 자금이 집중된다라는 건, 자, 구조적 변화, 기술주 성장이라든지 뭐 산업 전환 등 맞물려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현재 로봇으로 이 산업이 전환이 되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지금 무조건 거품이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상승을 이끄는 주도 테마 종목 기본 베이스가 AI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반도체 주목받고, 자, 배터리 주목받고, 메모리 주목받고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궁극적으로 로봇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뭐 휴머노이드 쪽이겠지만, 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자, 매출이 성장하고 있고, 자, 이 물류 자동화 분야에서 눈에 보이는 수주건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빠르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런 현대무벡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다 그러면 최소 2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찬스예요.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종목으로 다 수익을 보나요? 아니죠. 차이가 뭘까요? 기법 문제도 아니고 포지션, 마음가짐, 타점 문제입니다. 주식 투자하면서 수익을 보려면 이런 시장 흐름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꾸준하게 수익을 보자, 이런 마인드로 우리가 투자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 수익을 보려면 결국 매도 버튼을 눌러야 되죠. 매도 버튼을 누르고 익절을 하고 통장에 돈이 들어와야 그때서야 수익을 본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지 손절가를 정하고, 자, 매수가 들어가서 손절가를 이탈을 한 것 같아. 자, 그러면 적절하게 손절도 하고, 자, 이탈을 안 했어. 그러면 끌고 가서 수익 실현도 하고 다음 종목으로 순환하고, 자, 이것만 반복을 하면 주식 투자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로봇주들도 보면 종목도 굉장히 많죠. 뭐 클로봇부터 시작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로보스타, 로보티즈 굉장히 많습니다, 종목들. 근데 다 똑같이 상승을 하나요? 아닙니다. 이 로봇주 안에서도 순환매가 돌면서 상승이 나와요. 하루는 레인보우 가고, 하루는 클로봇이 가고, 하루는 뭐 현대무벡스 가고, 그 다음날 뭐 로보스타 가고, 자, 이런 식으로 돌면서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런 타이밍에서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나, 자, 현대무벡스, 자, 디테일한 타점 궁금하신 분들, 자, 저랑 같이 수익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 자, 구독자 안에서 제가 영상에서 다 못 담은 내용, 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록딜 이슈 남아있죠. 자, 이런 대응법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무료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 10초만 투자를 하세요. 자, 제 영상 하단에 보면 링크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자, 성함 입력해주시고 받으실 연락처 입력 한번 해주시고 예수금, 투자금 한번 입력을 해주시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시는지 기입해주시고, 뭐 현대무벡스 말고 궁금하신 종목 있거나 뭐 아픈 손가락 같은 종목 있다라고 하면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같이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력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확인 누르고 제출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이런 부분 조금 어렵다 라고 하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545-0284, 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동일하게 문자로 텔레그램방 링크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제가 시장 흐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국내장, 자, 미국장 따라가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코스닥도 보면 자, 거의 2% 정도 상승하면서 마무리를 했죠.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2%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이렇게 따라가는데 현재 미국은 셧다운 중이죠. 자, 이게 끝났을 때 어떤 종목이 움직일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이 셧다운이 끝나면 자, 두 가지가 동시에 풀릴 겁니다. 자, 정책 다시 움직이고 숫자가 다시 발표가 됩니다. 자, 이때 가장 먼저 반응을 할 수 있는 건 자, 정부 예산 의존 산업, 그리고 이 정책 허가 기반 산업, 그리고 데이터 복귀가 필요한 섹터, 즉 정부가 밀어주고 정책까지 밀어주는 로봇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한 번에 쭉쭉 올라만 가는 주식은 없어요. 눌림목이라는 게 분명히 나오고 우리가 그때 타점 잡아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한다라는 거죠. 말씀드렸죠. 자, 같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자, 이 대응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자, 그만큼 지금 같은 장에 빠르게 대응을 해서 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이다라는 거예요. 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자, 앞전에 자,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 나와주면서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죠. 자, 이번에 상승 이후에 눌렸고 상승 이후에 눌렸고 이 상승 엄청나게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주 이 블록딜 일정 가까워질수록 자, 눌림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이 블록딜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자, 실시간으로 빠르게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고 눌림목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바뀔 겁니다. 자, 그런 타점, 타이밍 제가 텔레그램 방 통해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물리는 이유가 대부분 정보가 없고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뉴스 한두 줄에 흔들리고 자리 확인 없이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결국에 물리는 실수를 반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정보는 곧 돈이죠. 제가 이렇게 빠른 공시 정보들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분석하신다 검색하시면서 자, 이런 정보, 이런 돈 놓치지 말고 자, 시간도 소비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대응하면서 수익 얻어가시는 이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제가 계속 힘낼 수 있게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구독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옆에 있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